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주말에 원래 저는 토요일 날 주로 방송을 하는데 고향에서 어머니 올라오셔가지고 함께 시간을 보내느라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느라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머니 가시고 밤늦게 준비해가 지금 아침에 지금 방송을 합니다. 먼저 방송을 하기 전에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추천하는 종목의 선택 항상 여러분의 몫이고 책임입니다. 모든 국민이 부담없이 회원가입하여 다같이 부자가 되기 위해 연회원가입비를 50만원 선정해서 많은 연락 바랍니다. 자, 2021년 원유 수요가 공급 초과 전망 그리고 유가 폭등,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전 세계적으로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폭등하고 정말 정신 하나도 없죠. 정말 이 거대한 물결을 잘 파도를 타신 분들은 돈을 많이 버셨을 거고, 파도를 못 타신 분들은 엄청난 손실을 겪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주식은 원래 그런 거고요. 그리고 30년 동안 수많은 경험을 했지만 하락장이라 해서 무조건 돈을 잃고 상승장이라 해서 무조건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개미들은 대부분 그런 게 있어요. 말하기 좀 미안하지만 하락장에는 엄청난 손실을 보고 상승장에서는 돈을 별로 못 벌어요. 왜냐하면 개미들은 단타를 치니까 그렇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니까 못 벌어요. 하락장에서는 모든 종목에 물려가지고 계속 큰 손실을 보잖아요. 그러면 상승장도 100% 들어가가지고 계속 수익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하락하다가 참다 참다 해가지고 전량 매도하고 이제 올라가는 거 보고 살 때도 전량 매수해야 되는 전량 매수 못 하잖아요. 또 떨어질까 겁이 나가지고. 그래서 찔끔찔끔 사다 보니 수익을 못 내요. 어쨌든 지금 주식의 시황은 폭락의 거의 막 70% 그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80% 90% 회복을 했고요. 코스피 지수도 거의 60% 가까이 70%, 한 60% 70% 가까이 회복을 하고 있고, 미국 시장도 거의 뭐 50% 60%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폭등하고 나서 이렇게 상황을 보면 지금 1, 4분기 실적도 아직 발표 안 됐고 2, 4분기 실적은 엄청나게 안 좋을 거로 예상이 돼가지고 실적은 엄청나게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주가는 많이 올랐죠. 그래서 물론 주식시장은 3개월에서 6개월 선행한다지만 너무 괴리가 커가지고 앞으로 주가 상승은 제한적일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겁이 나요. 다시 떨어질까봐. 그래서 주식은 저는 벌써 전 종목 매도한 지 얼마 됐고요. 한 일주 됐나? 전 종목 매도하고 회원들에게 원유에 관한 ETF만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회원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보통 공개하지 않는데 지금은 원유만 갖고 있으니까 공개를 하는 거예요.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은데 뭐 매도하고 나서 많이 오른 종목도 있어서 좀 아깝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그보다 더 좋은 종목이 보이면 저는 과감하게 익절, 뭐 손절을 하고 그 종목으로 올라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을 이렇게 둘러보면 3, 4분기부터 서서히 회사의 실적이 좋아지고 4, 4분기 뭐 그리고 내년부터는 정상화가 될 거라고 모든 사람이 예상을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선행해서 올라가잖아요. 근데 지금 선행하지 않는 게 원유 유가예요. 그러니까 투자 가치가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올라버리는데 이건 안 올랐어요, 아직. 앞으로 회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지면 회사 가동률도 높아지니까 회사 실적도 좋아질 거라고 다 올라가고 있는데 원유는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거는 선행이 안 되고 있어요. 6개월 선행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여기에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전 세계 시장에 상장돼 있는 모든 종목들을 분석하고 특히 미국과 한국을 분석하고 있는데 살 종목이 상당히 아직도 많아요. 그렇지만 원유만큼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어요. 물론 항공, 해운과 관련된 종목이 앞으로 400%, 500% 오를 종목은 있긴 있지만 그런 종목들은 앞으로 엄청나게 회복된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원유 같은 경우는 합의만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원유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원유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원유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하면서, 그럼 2021년에는 지금처럼 원유 수요가 공급이 엄청나게 2천만 배럴 가까이 초과할지를 분석하다 보니까 저는 확신을 가지고 원유에 투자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이제 소개하게 되고, 2021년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제유가가 또다시 폭락했다. 코로나19 사태로 석유 수요가 증발하면서 미국 내 원유 재고가 급증했다는 소식 때문이다. 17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5월 인도분 WTI는 전거래일보다 1.60달러, 8.1% 떨어진 배럴당 18.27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일주일 새 20% 폭락하며 18년 만에 최저 기록을 갈아치웠다. 미국 에너지정보청 EIA에 따르면 WTI 선물의 실물 인수 지점인 오클라호마 쿠싱의 원유 저장량은 전체 용량의 69%로 4주 전 49%에 비해 20%포인트나 늘었다. 생산에 비해 판매가 더디게 이루어지면서 그만큼 재고가 빠르게 늘었다는 뜻이다. 누구나 예상했죠, 그죠? 그래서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배럴당 18.27달러. 그렇지만 희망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위험도 하나도 없이, 레버리지 종목은 위험하지만 한 배짜리죠. 한 배짜리를 사면 위험성도 없이 앞으로 최소 200%를 벌 수 있는 하늘이 준 기회입니다. 제가 국제유가 30년 그래프를 찾아봤는데, 이게 보면 1981년에 33불, 그 다음에 26불, 12불 이렇게 가다가 1999년 러시아 모라토리엄 선언할 때가 최하점입니다. 12.21. 그러니까 원유가 배럴당 12.21달러까지 떨어지면 러시아가 부도가 날 수 있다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18불이면 12불 거의 다 와가죠. 그렇죠? 외환위기 당시 1997년 외환위기 당시 18불이었고요. 그리고 러시아 모라토리엄이 선언된 때의 유가가 12.21달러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보고 제가 또 혹시나 싶어 궁금해가지고 또 다른 것도 찾아봤어요. 이 그래프 WTI 그래프를 찾아보면 거의 20달러에서 이렇게 가다가 아까 봤죠? 러시아 모라토리엄 1999년 그때 폭락하고 다시 이렇게 재차 상승하고 이렇게 지금까지 흘러갔다는 거.
여기도 제가 여러 군데 찾아봤어요. 똑같은 그래프죠. 똑같은 그래프입니다. 자, 도대체 어디까지 폭락할 것인가? 어떤 전문가는 15달러, 어떤 전문가는 10달러, 심하게는 한 자릿수까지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앞으로 원유 수요는 점점 서서히 증가할 수밖에 없고 생산은 점점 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다. 코로나 확진자 수를 확인하면 알 수 있다. 중국의 통계치는 믿을 수 없지만 한국의 통계치를 보면 확진자 수가 1000명 가까이 증가하던 수치가 이제 매일 50명 이내로 줄어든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원유 가격의 폭락은 원유 생산량 감소를 의미하기 때문에 조만간 원유 수요가 원유 생산을 초과할 것이고 이것은 곧 원유 가격의 폭등을 의미하고 지금의 원유 하락은 원유에 투자할 절호의 기회임을 알 수 있다. 1990년대 후반 세계적 경기 후퇴로 원유 수요의 급감으로 원유 가격이 배럴당 10달러였을 때 원유를 생산하면 생산을 적자했기 때문에 결국 생산이 엄청 감소하게 됐고 경기는 살아나면서 유가는 폭등하게 됐다. 돌이켜보면 그때가 원유 투자의 적기였듯이 지금도 그때와 동일한 상황이라 여겨지기 때문에 유가 하락은 하늘이 가져다준 또 하나의 기회임을 명심해야 할 것 같다. 여기 있죠. 1990년대 후반 세계적 경기 후퇴로 원유 수요의 급감으로 원유 가격이 배럴당 10달러였을 때 원유를 생산하면 생산을 적자했다. 이때잖아요. 그죠? 여기 러시아 모라토리움이 선언된 1999년 이때. 이때를 기점으로 해가 유가가 폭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때가 유가가 폭락하면 <clears throat> 공급이 줄 수밖에 없죠. 그죠? 수익이 나지 않는데 공급을 하겠어요. 그리고 시추공을 개발하겠어요? 안 개발하죠. 그러니까 그 후로도 원유 공급이 확 증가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수요는 계속 늘었을 그러니까 폭등하는 거죠. 그래서 15달러 갈지 10달러 갈지 아무도 모르지만 과거 역사상 보면 12.21달러가 지난 40년 동안 최저점이죠. 그러니까 지난 40년 동안 최저점이 12.21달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충 예측해 보겠죠. 아, 그때는 금융위기가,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왔고 러시아 모라토리움이 와가지고 세계적인 경기가 엄청나게 침체됐을 때 12.21이니까 지금은 일시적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12.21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지만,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각보다 빨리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뭐 하반기부터 급격하게 유가가 폭등할 수 있다.
저는 10달러까지 열어놓고 있습니다. 근데 설마 10달러까지 오겠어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각광받던 셰일업계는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의 정상 경쟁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줄파산을 겪을 위기에 처했다. 상당수 미 셰일업계는 금융권의 투자를 받아 연명해왔다. 이 때문에 이들이 파산하면 셰일발 뱅크런의 발생이 있다는 경고가 나온다. 2부에 가서는 셰일업계가 부도 상황이고 앞으로 공급이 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2부에서 뵙겠습니다.